그러니까 올 시즌의 롯데는 구십이 년이 매우 연상이 되면서 예전의 롯데에게는 결코 느낄 수 없었던, 결코 유사 이래, 광복 이래, 대한민국 정부 수립 이래 느낄 수 없었던 전민재, 유격수, 고트, 이종범, 뭐 김재박, 유중일, 뭐 전민재는 그들을 다 합한 것만큼 할 수 있어.
확연히 다르다.
예, 예, 롯데는 껌이에요. 껌이라면 역시 롯데 껌. 윤형주 선생님의 그 주시 후레쉬 스피아민트 오 롯데 껌. 이것도 찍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거? 어.
보고 있습니다.
고왔던 순이 순이야 파도치는 파도치는 빅토레이에스 안타 홈런 오 빅토레이에스 오.
오늘 선배님 이런 텐션은 제가 처음.
어. 아니 근데 롯데 선수들 응원가가 굉장히 중독성이 있어. 어, 어.
예, 위원님.
그리고 야구는 못하는데 응원가는 되게 잘 만들어.
위원님, 저희가 메모리 카드를 조금밖에 안 갖고 왔습니다, 위원님.
아, 아, 어, 어.
<laughs>
예, 예, 예. 롯데의 유강나고, 어, 어. 고승민도, 어, 그것도 중독성 있어.
예.
고승민도. 어, 어. 그거 어떻게 하죠? 시작? 고승민?
네, 안녕하세요. 스포츠 토크의 킹, 스톡킹 노구라 곽수산입니다. 오늘은 이제 우리 저와 함께했던 릴카 누나가 부득이한 사정으로 아, 나오지 못해서 제가 혼자서 끌고 가야 되는데요. 오늘 모실 두 분이 있는데요. 한 분을 제가 혼자서 감당할 수 있을지가 벌써부터 걱정입니다. 오프닝까지 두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예. <laughs> 스튜디오로 모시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지금은 그 어디서
지금은 그 어디서 빠바바빰빰
내 생각 잊었는가. 아우, 방송에서 노래를 오랜만에 불러보네요.
고웠던 순이 순이야.
자,
집에 가겠습니다 이제. 아, 두 시간 반이 걸렸습니다 지금.
예.
여기 앉는데.
롯데를 너무나 사랑하는 롯빠 아재 특집으로 준비를 해봤습니다. 이분은 사실상 축구 전문가인데 야구를 이야기할 때 그 어떤 근심 걱정도 없이 가장 행복해하십니다. 축구 전문가 한준희 해설위원님, 그리고 마찬가지로 롯데 없이 못 살아 롯데를 너무나 사랑하는 메이저리그 전문가 이창섭 해설위원 두 분 모십니다. 어서 오십시오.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마! 어. 어.
근데 이제 요즘 롯데가 좀 괜찮으니까 텐션도 좀 올라가시는 거고 거의 뭐 삼십사 년 만에 느껴보는 텐션입니다.
그 구십이 년에 롯데가 몇 위 했는지 아십니까?
구십이 년에 우승하지 않았나요?
우승했는데 이제 페넌트 레이스에서
아, 그거는 제가 기억을 못하겠네요.
삼 등 했어요. 삼 등 했는데 이제 사 등하고 해가지고 꺾고 올라가고,
아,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해태랑 했어요.
예.
이 등. 이때는 염종석 선수가 해태를 잡았어요.
어.
그리고 마지막에 빙그레랑 했는데 그때는 박동희 투수가 빙그레를 잡고 사 등, 이 등, 일 등을 그 당시 이제 트로이카 투수 체제였는데 <laughs> 그 특정 팀과 할 때 특정 투수들이 아주 날랐어요.
네.
어, 그러면서 궁극적으로 구십이 년에 이제 우승을 거머쥐는데
아, 어, 그거 좀 재밌네요.
저는 올해 삼 등을 해서 아주 비슷한 코스를 밟을 가능성이 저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올해? 오. 어, 벌써 예측으로 가시는 거예요?
네, 지금, 지금 현재.
전 불안합니다.
아, 불안합니다.
불안하기 때문에 일 등으로 가야 돼요.
예. 아, 애진지게.
네, 그냥 통합 우승해서 일단 일 등으로 가서 한국 시리즈 기다려야지 사 등을 꺾고 이 등을 꺾고 이러는 거는 제가 지금까지 봤던 롯데에게는 좀 불안해요. 네.
이창섭 기자님하고 옛날에 나올 때만 해도 제가 아유 뭐 해봐야 칠 등일 거고 지금 그렇게 뭐 꿈에 부풀어서 뭐 하면 안 된다라고 그때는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응. 그때는
롯데 몇 위 할 거냐고요? 칠 위. 저는 올 시즌은 예측을 제가 벌써 하잖아요.
예.
그 차이가 가장 큰 차이가 뭐냐면 올 시즌 롯데가 롯데 창단 이래 가장 최고로 계산이 되는 팀이 돼 있어요.
가장 최고로.
롯데는 팔십이 년 창단 이후 지금까지 거의 다 계산이 안 되는 팀이었어요. 좋은 얘기는 아니죠.
예.
어, 그런데 올 시즌은 제가 봤을 때는 지금 하고 있는 모습을 봤을 때는 이제 계산이 어느 정도 서요. 최소한 삼 등 정도는 할 수 있겠다. 투수 쪽에서 약간 문제가 좀 생기면 일 등은 현실적으로 쉽진 않다.
음.
한 삼 등 정도에서 롯데는 원래 한 번도 정규리그에서 일 등을 해본 적이 없어요. 이제 최동원 선수 있을 때 우승할 때도
그런 역사가 있.
후기, 그때는 이제 전기 우승팀, 후기 우승팀 대결인데 전 후기를 합하면 롯데가 일 등이 아닙니다.
예.
예, 이 후기 우승도 사실은 그 막판에 저, 어, 약간 그 저, 어, 좀 안, 상대팀이 롯데를 선택했죠.
아.
예, 그러면서 이제 한 건데 통합 승률로 따지면 롯데가 일 등이 절대 아니에요. 그러니까 롯데는 우승을 한 팀 중에 유일하게 아마 정규 일 등을 한 적이 없는 팀일 거고.
저는 올 시즌에도 그런 전통을 살려서 어느 정도 순위만 하면 어, 그, 하여튼 시리즈에서 할 수 있다.
어. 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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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우리 작가님이 밤새서 써주신 이십 페이지 분량을 지금 얘기를 다 하셨습니다.
아니, 제가 사석에서 해설위원들, 야구 해설위원들을 많이 만나는데 그 누구보다 믿음이 갑니다.
예, 다 하셨어. 끝났어, 이제. 믿음이 가요. 아, 롯데에 있어만큼은.
올 시즌 롯데가 제가 구십이 년하고 자꾸 비유를 하게 돼요. 요즘 이제 다른 데 사석에서도 제가 구십이 년하고 꽤 비슷하다. 그 당시 롯데가 딱총부대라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어, 어 뭐라고? 딱총부대.
예, 그걸 약간 그거는 조금 이제 놀리는 표현인데, 예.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저는 그걸 좀 좋게 얘기하면 기관총 부대.
음. 아.
그러니까 따다다다다다, 아, 그게 있어요. 그러니까 장타는 없어도, 그러니까 홈런은 잘 못 쳐요.
네.
어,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 뭐 김민호, 김응국 선수가 뭐 이제 홈런 막 열 개 정도 치면은
뭐 열다섯 개, 열 개 치면은 그거 많이 치는 거고, 뭐 전준호, 이종훈, 뭐 박정태 선수도 이때 두 자릿수는 쳐요. 그런데 다른 팀들처럼 뭐 스무 개, 스물다섯 개, 서른 개 치는 그런 타자 없거든요.
네.
그 대신 김민호 선수만 하더라도 다른 팀 사 번 타자보다는 발이 빠른 편이에요.
예.
김응국 선수 빠르고, 전준호, 이종훈 무지 빠르고, 박정태 선수도 뭐 아주 뭐 준수하고.
예.
그래서 한 일 번에서 오 번까지는 다 삼 할 이상 치고 웬만하면 다 도루할 수 있는. 그러니까 이제 딱 총 치고 scoring position 가는 거예요. 어, 하여튼 그런, 근데 지금 롯데가 그 분위기죠, 사실은.
비슷하죠.
우리 이창섭 위원님은 한준희 위원님 그 말씀 시작하시면 잠깐 주무셔도 됩니다. 네. 한번 시작하시면 십 분, 네, 십, 십
나, 나갔다 와도 되나요?
타자 얘기했으니까 투수 얘기 하나만 더 하면 돼.
분부터 스타트니까요. 네. 네.
그러니까 뭐냐면 올 시즌의 롯데가 그때와 좀 비슷한 게 당시에 우리나라 프로야구에서는 구속이 꽤 나오는 투수들이에요.
네. 어.
어.
박동희 선수는 누구나 아시다시피 뭐 선동열 이후 최고 강속구라고 하는 어, 백오십이 나오는 선수고, 예, 그리고 윤학길, 염종석 선수도 그러니까 백사십삼에서 백사십칠 정도로 왔다 갔다 해요.
아, 그 당시에. 네.
어, 그러니까 당연히 슬라이더도 또 위력이 있고, 어, 그래서 그 당시 기준으로는 그 트로이카 선수들이 모두 속구가 되는 선수들이에요.
예.
근데 올 시즌 롯데가 제가 머리털 난 이후 속구 투수가 올 시즌에 롯데가 제일 많다.
가 됐다. 예. 예.
지금. 어, 그러니까 물론 이제 이민석 선수 같은 더 갈고 다듬어야 될 선수들도 있고, 뭐 윤석민 선수는 뭐 아직까지는 좀 실패고 뭐 그렇기는 하지만 이제 감보아 선수도 스피드는 좋은 선수로 알려져 있거든요.
아. 예. 네.
그러면 터커 데이비슨, 감보아, 박세웅 선수, 여기 또 중간에 뭐 정철원 선수, 최준용 선수, 뭐 김원중 선수도 씻고 던지면 한 백사십팔 구는 어, 어, 나오니까 지금도 그 여기에 이제 그 윤석민, 이민석 뭐 이런 선수들까지 하면 그 어느 때보다 올 시즌 롯데가 속구형이 많다.
예.
그런데 구십이 년에 사실은 그 당시 기준으로는 그랬다.
예.
네.
구십이 년을 본 것 같아요.
저도 지금 예, 말씀해 주신 거 듣는데 제가, 저는 구십이 년에 태어났습니다. 그런데 얘기를 들으면서 야 맞아 그때 공 진짜 좋았지 라고 할 뻔했습니다 지금 위원님. 와, 한 가지 또 있습니다.
아, 근데 한 가지 더 있어요. 한 가지. 제가 계산, 아니요.
아직 오프닝입니다 여러분. 네.
요거, 요게 끝이에요.
요게 끝입니다.
계산이 선다고 하는 이유.
네.
타율이 높은 유형의 타자들이 지금 많다는 거. 어, 그러니까 이게 야구는 뭐 다른 종목들과는 조금 다르게 정말 시간이 가면 결국은 에버리지에 좀 수렴하는 스포츠거든요.
아, 타율이 높다.
그러니까 타율이 높은 유형의 타자들이 많다는 건 타격은 어느 정도 이제 갈 거다라는 얘기고, 그리고 투수도, 그러니까 예를 들어 박세웅 선수만 하더라도 저는 작년 박세웅 선수는 계산이 안 서요.
어. 오. 아, 냉정하게.
어, 그러니까 어, 어떤 날은 뭐 퀄리티 스타트 플러스 이상도 하지만 어떤 날은 하, 저 이 회에 강판될지도 몰라 뭐 이제 그런 불안감이 있었는데 올 시즌에 박세웅 선수를 보면 그 옛날에 윤학길, 박동희, 염종석처럼 어, 어느, 어느 정도 이거는 아, 박, 박세웅이 나오면 아, 그래도 한 육, 칠 회 정도 괜찮게 버티겠지라는 계산이 서는 투수들이 늘어나 있어요.
아, 또 나옵니다. 예. 오. 늘어나 있다.
여기에 또 하나 마지막 아주 중요한 건데 벤치가 좋다는 겁니다.
또 하나.
표현 말, 예, depth가 좋은 거예요.
음, 음, depth가 좋아졌다. 어.
그러니까 예를 들어 전민재가 없다? 이호준이 해준다.
아, 그렇죠.
어, 이거 굉장히 큰 거죠? 예를 들어 레이예스가 좀 저조하다?
어허.
그럴 땐 나승엽이 친다.
나승엽이
어, 나승엽이 다시 저조해졌다? 음. 그럼 고승민이 친다.
아,
황성빈이 없다? 장두성이 나왔어요.
음.
어, 어떤 선수들의 공백이 발생했을 때 그거를 거의 편하지 않게 메워줄 수 있는 선수들이 도처에 도사리고 있었던 때도 없어요. 구십이 년이 그래도 비교적 선수층도 나쁘지 않았을 때예요. 뭐 장효조님이라든가 뭐 한영준 선수라든가 이런 그런 부류 선수들이 좀 몇 명 있었거든요.
예.
그러니까 그때도 나름 좀 괜찮았어요. 그런 측면이. 근데 지금 올 시즌 보면 롯데가 이렇게까지 계산이 설 수 있는 그 멤버가 된 적이 없었어요.
어허.
유사 이래. 예. 아, 이거는 어, 빅뱅 지구 탄생 이래 여태까지 그, 그게 없어요.
유사이래. 네. 아, 지구 탄생.
어, 어, 어.
선배님, 근데 요새 축구는 안 보세요?
근데 온
<laughs>
그리고 이거는
축구에 쏟는 시간이 농담 안 보태고 야구에 쏟는 시간에 한 열 배 됩니다, 제가. 롯데는 제가 관심이 있으니까.
롯데 관심 있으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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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바야흐로 이제 맥주의 계절이 완벽하게 돌아왔습니다.
야구 방송 아닙니까?
야구 방송이죠?
야구 방송에서 맥주는 오비죠.
아, 오비 카스 프레시.
네. 아, 그러니까요. 예.
아,
그러니까 야구 볼 때 저 오비 이외의 맥주를 언급하면 안 되죠.
아, 이거 좋습니다.
네. 네.
<laughs> 우리 이창섭 위원님은 평소에 좀 술 드십니까?
저는 굉장히 많이 먹죠. 예.
아, 굉장히 많이 드시고.
롯데가 이기거나 질 때 먹습니다.
아.
오, 비길 때만 안 드시는 거예요?
<laughs>
올 시즌에 약간 무승부가 좀 있잖아요.
그때만 이제 안 먹죠. 네. 두 번. 예, 있었죠.
네, 그, 그때는 안 드셨.
네.
예, 이렇게 커피에만 콜드브루가 있는 게 아닙니다. 이 맥주에도 특히 우리 오비 맥주 카스 프레시가 카스만의 까다로운 칠십이 시간 저온 숙성 공법으로 만들어지는데요. 목젖을 탁 쏘는 청량감이 그래서 압도적으로 좋은 겁니다. 이 오비 맥주 카스프레시 이번에 디자인이 변경이 됐습니다.
이야.
더 깔끔하고 더 눈에 확 들어오고 청량감을 한눈에 느낄 수 있는 아, fresh로 갑니다, 위원님.
아, fresh.
<laughs> 아,
딸 뻔했습니다.
아니, 예.
좋아요.
롯데 얘기하는데 특히 이창섭 기자님이 맨정신으로는 어렵거든.
예. 아, 맨정신은 어렵습니다.
예, 예, 이거 이 카스를 마시면서 해야 돼, 사실은.
어렵습니다. 네.
예.
자, 그래서 한눈에 들어오고 눈에 보기에도 너무나 좋은, 그리고 맛은 뭐 말할 것도 없, 없죠. 압도적 청량감을 자랑하고 있는 오비맥주 카스프레시. 다시 한번 올여름 야구와 함께 즐거운 시간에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비맥주 카스프레시였습니다. 네, 앞에 저희가 이 롯데빵을 좀 깔아놨잖아요.
네.
여기 안에 보면은 선수 스티커가 있습니다.
오, 그래요?
그래서 까서 그 나오는 선수에 대해서 두 분이 간략하게 좀 이야기를 해주시는 걸로.
예. 빵이라면 역시 롯데빵. 예.
스티커가 어디서 방부제만 있는데 나는?
아, 아 <laughs> 방부제가 아니고요.
어디 있댄 얘기야?
그게 스티커입니다. 방, 밑에, 밑에, 빵 밑에.
아, 아 방부제. 어.
예, 방부제가 아니고. 자, 선수입니다, 선수.
이게 스티, 아, 이게 방부제가 아니에요?
방, 방부제 아닙니다.
어. 아니, 이렇게 생긴 건 보통 방부제야.
방부제. 아, 보통은 방부제죠.
어, 이 사람들이 진짜 빵을 안 먹어봤구나.
그런데, 예.
어, 어.
자,
제가 근데 이거를 몇 번 사서 봤는데 이 선수 사진 나온 건 처음이에요.
네.
다 유니폼이었었거든요. 저는 장두성입니다.
누구죠? 장두성 선수에 대해서 조금 올 시즌 결혼을 잘했다.
결혼을 잘했습니다. 네, 확실히 결혼을 잘해서 지금 이제 마음이 편하다 보니까 경기력이 많이 올라왔죠.
어. 결혼 언제 했어요?
저요?
구십이 년.
어, 장두성 씨가.
아, 장두성 씨가 <laughs> 몇 년 전에 했죠.
몇 년 전에 한 결혼의 효과가 지금 나온다?
아니고, 네, 네. 그렇죠. 네.
아.
아, 아니 그 효과가 왜 이렇게 늦게 나와? 아니 저는 그래서 작년 겨울쯤 했나 그랬어.
아니 그거는
그래서 언제 장두성 씨가 언제 했는지.
예.
예, 그래서 어쨌든 뭐 고진감래라고 하니까.
우리 한준희 의원님은 누구 뽑으셨습니까?
아,
네.
저희 검색을 해봤는데 장두성 선수가 올겨울에 결혼할 거라는.
아, 그래요?
아, 이거 잠깐만, 이거는 이거 팩도 다 아하.
아니 이거는 기자의 보도 윤리의 문제입니다.
보도윤리 문제입니다. 위, 의원, 위원님 요거는 네.
어, 이거 절대 자르지 마. 어, 이거 재밌다. <laughs> 이거 무지하게 재밌는데요?
야, 정확히 한 달 전에 올 겨울 결혼합니다라고 기사가 떠있네요. <laughs> 우리 한준희 위원님은 어, 누구 뽑으셨습니까?
롯데 전준우, 롯데 전준우.
아,
네.
그 파트밖에.
세리라 세리라. 네, 네.
아,
사실 전준우 선수는 그렇게까지 크게 기복이 있었던 것 같지도 않고 여태까지 돌이켜보면, 그리고 항상 좀 묵묵하고 꾸준하게 저는 굉장히 고마운 선수 중에 하나고, 이 선수는 사랑할 만하다 진짜.
네. 아, 사랑할 만하다.
예, 예, 예.
응?
저는 몇 년 전에 이제 봤었는데, 식사를 했었는데, 지는 거 되게 싫어하고, 예.
어, 그래요? 승부욕이 조금 훨씬 강하시구나.
아마 많이 힘들었을 겁니다. 많이 져가지고.
아, 그동안에.
예. <laughs> 근데 메이저리그도 많이 보고 엄청 이제 야구를 좋아하더라고요, 진짜. 예. 지는 거 되게 싫어해서 아마 올해 이제 진짜 우승 욕심이 가장 큰 선수가 아닐까 싶어요.
어, 음,
제가 이제 초육 때 팔십, 초육이 팔십이 년이에요.
초육.
팔사 팔오.
거의 소학, 소학교 시절이네요.
제가 월드컵을 고일 때 봤으니까, 예, 팔이가 저는 초육이거든요.
예, 예.
원년부터 노상수 선수 십사 승 십구 패 할 때부터 이제 롯데 팬이었는데, 제가 실업야구 롯데를 좋아했기 때문이에요.
예. 나요.
그러니까 지역 연고 같은 거 모르고, 원래 이제 프로야구 생기기 전에 실업야구가 한국 야구에서는 가장 최상위 야구입니다.
아, 음.
가장 대표적으로 이제 생각나는 팀이 한국 화장품. 한국 화장품 멤버 엄청 좋았어요. 어, 그러니까 황규봉 선수라든가 뭐 저 김용남 투수, 뭐 어, 거기 뭐 김봉현 타자, 그리고 김재박 선수도 어, 그 한국 화장품이었고 한국 화장품 멤버 진짜 좋았고요. 네. 포항제철이 그 윤동균, 김용희, 장효조를 보유하고 있는 포항제철이. 그러다가 이제 장효조 선수가 군대를 가요. 그게 육군 경리단. 지금은 군팀들이 모든 스포츠에서 상무, 국군체육부대 상무로 다 통합이 돼 있지만 그때는 부대별로 그 특성 있는 팀들을 제각각 운영을 했습니다.
참고로 여러분, 꼬꼬무 아닙니다, 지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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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스톡킹 노구라. 네.
그래서 저 경리단이라고 저 용산에 가면 돈 세는 부대 있거든요.
돈 세는 부대.
어, 돈, 그 경리단이.
장효조도 데려가고 김시진도 데려가고 그 권영호도 있- 있었나 그래요. 어. 한국화장품, 포항제철 뭐 이런 어, 한전도 있고 농협도 있고 이런 강팀들이 있는데 이제 롯데가 이제 있어요. 롯데가 그 당시 멤버가 최동원, 허규옥, 정현발, 이해창, 이선발급이 일선발이 당연히 최동원이고 이선발이 그때 속구형 투수였던 계형철.
속구도 합니다.
예, 예, 오비의 계형철 선수가 그때 롯데예요. 최동원 선수는 항상 그런 걸 많이 하는데 팔십사 년에 프로에서 그 한국 시리즈 때 했던 것 같은 거를 그 실업 리그 코리안 시리즈 그것도 있었거든요. 실업 리그에도 거기서도 합니다.
네.
마지막에 이제 그 프로 출범 직전에 붙은 게 롯데와 경리단이에요. 그거 제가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롯데의 최동원, 음. 경리단의 김시진, 장효조. 이게 어디서 본 것 같지 않습니까? 팔십사 년에 그 그림이 사실은 원래 팔십일 년쯤 나왔던 거예요. 사실 실업 리그에서. 예, 그때도 최동원 선수를 갈아 넣어서 롯데가 이- 이깁니다.
아하.
그래서 어쨌든 제가 롯데 팬이었다. 그리고 어렸을 때 그 지역에 관한 거는 별로 그땐 생각을 못했다.
아, 생각 못했.
그것이 사실은 좀 그 고행의 길로 접어든 거다. 뭐 사랑해서라기보다는 끊지를 못하잖아요. 그러니까 롯데도 제가 끊지를 못하고 지금까지 온 거죠.
흡연처럼.
그렇죠.
예.
예, 흡연을 사랑해서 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저는 사랑하지 않아요.
그렇죠. 예.
근데 끊기는 힘들어.
마음으로는 아, 이제 그만 좀 하고 싶다 하는데 어느 순간 나도 모르게 라이터를 찾고 있는 네.
예, 그러니까.
그런 느낌인 거죠, 뭐. <laughs>
저희는 저희 집안 자체가 다 롯데 팬이었고, 예.
아, 그냥 분위기, 분위기 자체가 롯데였고.
예, 저는 할아버지 무릎에서 롯데야구 봤었고, 이제 저희 고모가 저를 업고 이제 야구장 갔었고.
음.
근데 물론 지금 다 배신을 했습니다.
음.
저희 가족들은 마산 쪽이기 때문에 엔씨로 갔죠.
아, 아, 그래요? 엔씨로 가셨구나.
예. 저희 그 친가들은 다 엔씨를 갔고, 예.
아하.
그래서 저는 이제 롯데에 남았고, 저희 아버지도 지금 엔씨로 가셨거든요.
혹시 야구를 너무 못해서 가신 거 아닌가.
아, 그럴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럴 수도 있어요. 아.
그래서 엔씨 우승할 때 엄청 놀리더라고요. 그러니까 아, 저희 아빠 전화 와가지고 전화 잘 안 하시는데 엄청 얘기하시더라고요, 그때.
아, 그래요? 인간적이라면은 지금 사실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고 있는 건 팩트잖아요. 그렇죠. 아유, 날도 더운데 베랐다 베랐어 이런 시즌도 있었, 사실 많이 있었으니까.
아니 근데 제가 야구가 주업이 아니잖아요. 어, 그러니까 뭐 롯데가 뭐 꼴찌를 하거나 뭐 못한다.
아.
그냥 좀 안 보고 있다가 그 다음에 뭐 봄대 뭐 어, 반짝하네? 그럼 그때 다시 좀 들춰보고. 어, 근데 한 유월쯤 되면 이제 역시나 하면 어, 아, 이제 당분간 또 보지 말아야겠다 또 안 보고. 어.
이창섭 위원님이 약간 데미지가 있는 경우가 많으셨나?
근데 저도 롯데가 주업은 아닌데요?
아.
저도 메이저리그 쪽이기 때문에 한 오월에 꺾이고 유월에 가면은 이제 그때 이제 본업에 충실하죠.
메이저기 때문에.
오히려 이제 미국 자이언츠를 찾아본다든지. 네. 제가 여기 나온다고 했을 때 이제 제가 중계를 하고 있는 곳에서 되게 의아했었어요. 왜 거길 나가는지. 지금 시즌 중인데 심지어 오늘 지금 중계 빼고 나온 겁니다.
아, 그래요? 아, 그래요?
아, 저는 이제 섭외가 엠스플 쪽에서 한 번 왔었는데 비하인드 그때는 안 나갔었어요.
왔었는데. 오.
예. 근데 이제 두 번째 왔을 때는 이거 거절하면 더 이상 못 나가겠다 싶어가지고 지금 롯데가 그때는 이제 시즌 개막하기 전이었기 때문에 불확실하잖아요.
아, 그렇죠.
근데 지금 잘할 때 나와야 예, 제가 좀 기분 좋게 방송할 수 있을 것 같아가지고 아, 이번에 나가겠다.
확실히 두 분이 지금 기분이 엄청 좋으신 거는 팩트네.
근데 요, 요거 비하인드인데 저도 비슷한 시기에 연락이 더 이전에 왔었어요. 그때는 저도 사양했어요. 네, 네. 근데 오늘 같이 나오게 된 거야 지금.
어.
야, 이 비하인드가, 비하인드도 공통점이 있구만, 롯데 팬들은.
<laughs>
아마
근데 우리 이창섭 위원님은 이게 뭐 기자로도 많이 알려져 있다고 이렇게 돼 있더라고요.
어차피 제가 롯데 팬들은 뭐 하는 사람인지 잘 몰라요. 트위터에 그런 글을 쓰고 있는 사람인 줄 알아요. 예.
어. 아니.
그래서 이제 항상 메시지가 오면 이제 팔로우를 하시고 메시지가 오는데 저한테 뭐 하시는 분이냐고.
어.
그거를 자기가 찾아봐야지 나한테 그걸 물어보고. <laughs> 네.
아니, 우리 한준희 위원님은 솔직히 지금 뭐 에스엔에스에 글 쓰시고 뭐 이런 것들도 굉장히 유명하다 그러는데 그거 알고 계십니까?
아, 이창섭 기자님 에스엔에스에 롯데 관련 글이 올라오면 그런 게 또 다른 데로 퍼지잖아요.
네. 그렇죠.
제가 가끔 봐요.
그래서 그 임팩트 있는 글을 저희가 좀 준비를 했습니다. 이게 우리 한준희 의원님 또 혹시나 못 보신 글도 있으실까 봐 크게 크게 해서 가지고 와봤어요.
어, 저거, 저거 봤어요.
어, 어, 여기서 가장 보셨던 거.
나승엽과 프리먼은 취향 차이다.
어.
아, 저, 저거 올 시즌 저, 제가 인상 깊게 본.
<laughs>
어.
나승엽과 프레디 프리먼은 취향 차이다. 나는 나승엽을 더 좋아한다.
저 같으면 이렇게 썼죠. 나승엽과 이승엽은 취향 차이, 뭐 이렇게.
아, 그게 더 와닿네요.
그러면은 이게 옵니다. 삼성 팬들한테.
아, 그,
아.
네.
아, 그래요? 아.
그러니까 그거는 건들면 안 되는 성향이 있어요.
아, 그래. <laughs>
그러니까 선배님 축구 쪽에 계시지만 저는 야구 쪽에 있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왔을 때는 저거 닫아야 돼요. 아예.
그러네요.
아, 그래서.
네.
아.
하루라도 책을 읽지 않으면 입안에 가시가 돋는다고 했다. 하루라도 롯데 야구를 보지 않으면 승리 금단 현상이 올 것 같다. 무인도에 필요한 세 가지, 물, 불, 롯데.
근데 저는 이제 와이프가 보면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빨리 가려줘야 돼요.
안 넣으셔가지고, 이야, 아니 근데
네.
물, 물, 불 롯데 가지고 될까? 물.
아, 무인도에 가신다면 뭐 가져가시겠어요, 그러면?
어, 하, 불, 연료,
불, 연료,
식량.
식량.
아, <laughs> 아 롯데?
이야, 놀라운 게 롯데 안 봅니다.
안 봅니다. 아, 무인도에서 무슨 롯데를 보고 앉았습니까?
이 현장에 아내분이 계시는데도 얘기를 안 하십니다.
아, 그렇구나.
아, <laughs> 이거는 와이프가
나 저희 와이프가 엄청난 길, 길의 천재예요. 길자랄이에요.
길 잘 알, 아,
한마디로. 그래서 아마 제가 무인도에 저 식량 같은 걸 갖고 좀 있다 보면 와이프가 저를 구조할 거예요.
찾아올 것이. 예.
예, 예, 예. 우리 와이프가 엄청 다재다능해서.
오케이.
예, 예, 예. 아, 진짜로.
잘 넘어간 거야. 예.
어, 어.
근데 지금 저 판넬이 제가 봤을 때는 그래도 무난한 걸 가지고 오셨어요.
어, 그래요?
제가 그 재작년에 자이언츠에서 이제 그 강연을 한 적이 있는데 제가 이제 에스엔에스 쓴 글을 가지고 온 거예요. 근데 되게 엄청 그 진중한 목소리로 소개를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 쓴 것 중에 십 등이 돼가지고 나는 십창섭이라 썼거든요.
네. 아.
근데 그게 발음이 거기서 목소리가 그렇게 나오니까 묘하더라고요.
어.
그래서 아, 에스엔에스를 좀 줄여야겠다.
아.
이거는 너무 좀 <laughs> 나중에 이미지가 안 좋아질 것 같다 했는데 아직 그러고 있습니다.
아.
그게 지난 시즌 초반 아니에요?
맞아요.
아.
지난 시즌 초반에 롯데의 출발이 원년 삼미 슈퍼스타즈보다도 나빴습니다. 진짜로. 아니, 그래서 난 잘, 야, 이거 잘못하면 일할 때 나오겠다, 승리를. 어, 거의 그런 수준이었어요.
어. 이런 것도 소개할 때 또 그런 행사 가시면은 자, 이런 글을 쓰신 분입니다. 속상해서 술 한잔 했습니다. 내일은 또 내일의 태양이 뜹니다. 파이팅입니다. 그리고 바로 어제 먹은 술이 다 깨지도 않았는데 다시 술을 찾게 하는 대단한 팀이다. 이거를 같은 롯데 팬분들은 너무 행복한 거야.
어. 주접이, 주접이에요?
이 감정 변화도.
네, 주접이에요, 사실.
아니, 근데 주접도 그게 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사실상. 위원님도 그렇게 느껴지십니까?
이창섭 기자님만큼 저는 약간 감성적이진 않아요, 또. 사람이.
아, 그래요. 아, 냉, 냉철하게 분석합니다, 위원님은.
사람이 좀 차가워. 음, 사람이 좀 차갑고, 저 뭐, 그냥 저는 신랄하게 깔 것 같습니다.
차가.
네.
아, 냉철.
얘는 이래서 안 되고, 쟤는 저래서 안 되고, 어, 어.
아, 뭘.
이 팀은 이래서 안 되고, 어, 어, 어. 참, 네, 그렇습니다.
전설의 팔팔팔 팔오칠칠 있습니다.
삼성의 강민호, 전민재, 전민재 유격수 고트.
주접 킹이시네요.